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 TV 팔도 아나운서 김성자 인사드립니다.
이한구 지난번 건강 소식은 치매 예방 운동에 좋은 동작 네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운동을 진행해 봤는데요. 동작을 따라 하실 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은 치매 예방 운동에 좋은 동작 다섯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예방 체조. 걸으면서 귀 펼치기. 밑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앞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팔을 내리고 앞과 옆으로 올리셔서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내리고 반대로 올리신 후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밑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앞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팔을 내리고 앞과 옆으로 올리셔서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내리고 반대로 올리신 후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치매 예방 체조. 걸으면서 온몸 자극하기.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치매 예방 체조. 온몸 가다듬기. 팔을 벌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을 모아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팔을 벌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을 모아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내쉬고. 걸으면서 하는 치매 예방 체조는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공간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르신 여러분들의 백세 건강을 기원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다섯 번째 운동 시간이었는데요. 따라해 보시니 어떠셨나요?
하루 오 분씩 시간 내셔서 예방운동 동작과 함께 치매도 예방하며 건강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손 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 시청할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 TV 오늘의 건강 소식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디 다시요?
감사합니다.